안녕하세요. 태안미갱입니다. 오늘은 태안의 해수욕장에 근접해 있는 토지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잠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오늘도 조금 죄송합니다. 제가 이렇게 해가 진 후에 나왔어요. 지금 노을이 이렇게 빨갛게 졌고, 지금 저기 소나무들 사이로 해수욕장이에요. 바닷물이 보이시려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파도 소리도 들리고 바로 여기만 나가면 바다인데요. 제가 이제 그거는 좀 이따 제가 나가서 보여드리는 걸로 하고요. 주변은 이렇게 해수욕장이다 보니까 다 펜션, 뭐 식당, 카페 뭐 이런 걸로 해서 밀집 지역입니다. 이렇게 지금 이제 이런 필지들은 이제 좀 있으면 다 이제 건물이 들어올 거고요. 이쪽으로도 지금 다 펜션이죠. 양쪽으로. 그리고 가로등도 되게 예쁘네요. 이거 태안군에서 해준 것 같은데 가로등이 되게 예쁘게 돼 있네요. 그리고 지금 요렇게 펜스 쳐 있는, 이렇게 펜스 쳐 있는 요 땅인데 지금 주인분하고 저하고 좀 사인이 안 맞았어요. 뭐 자물통을 이렇게 잠깐 해지를 해주시기로 하셨는데 어떻게 좀 잘못돼 가지고 그 잠겨버려 가지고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보여드리지는 못하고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를 뭐 조그만 이제 상업 공간으로 쓰셨던 곳인데, 그리고 뭐 음료 같은 것도 팔고 이랬던 곳인데 지금은 이제 안 하시고 있는 상태시고요. 지금 이렇게 펜스 쳐 있죠, 이미. 그리고 가설 건축물도 조그맣게 있어요. 건축물도 건축물이 뭐 3평짜리 하나, 뭐 2평짜리 하나, 화장실도 2평짜리가 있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리고 이 땅은 186평이고요. 잡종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건축물 대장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이제 바로 여기 앞에 하면 몇 발자국만 나가면 바다죠. 제가 더 어둡기 전에 이 땅의 경계를 지금 이렇게 펜스를 쳐 있는데, 요 펜스 경계가 이렇게 이 땅이 186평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쪽으로는 좀 풀이 나서 옆에 땅 필지에 풀이 나가지고 지금 잘 보여드리지 못하고, 요게 이제 편의점처럼 뭐 음료도 팔고 했던 그런 곳이에요, 여기가. 이 안에는 지금 뭐 데크도 깔려 있고 앞에는 블록을 이렇게 깔아서 마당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거든요. 186평이. 뭐 수도도 여기 있고요. 그리고 이제 데크, 건축물이 있는 데는 이렇게 데크가 나무 데크를 만들어 놨죠. 그리고 나머지 없는 곳에는 전부 이렇게 블록을 깔아 놨어요. 그래서 건물은 생각보다 굉장히 깔끔하네요. 지으신 지는 얼마 안 된 것 같고요. 주변은 뭐 여기는 해수욕장이기 때문에 바로 펜션이나 뭐 상업용 건물을 지으실 수 있는 그런 곳은 되죠. 그리고 해수욕장의 입지가 바로 앞에 해수욕장이에요. 그리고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유동인구가 많은 그런 해수욕장이에요. 제가 요즘은 해가 너무 짧아져 갖고 일하는 시간이 엄청 줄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6시만 돼도 이렇게 껌껌해져 가지고, 지난달까지만 해도 6시 넘을 때까지도 일을 해도 될 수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일하는 시간이 너무 단축돼 가지고 제가 항상 마음이 바쁘네요. 지금 이렇게 펜션들이 있고요. 주변에 지금 펜션들 신축하는 현장도 있고, 지금 바다 나가는 길은 이렇게 나갑니다. 걸어서 몇 발자국이나 될까요? 여기가 기니까 걸어서 몇 발자국 안 나가도 지금 이제 해수욕장이죠. 그리고 이제 이쪽 태안의 해수욕장들은 이렇게 소나무들이 이렇게 많아요. 그리고 이 소나무들 사이로 이렇게 황혼이 이렇게 하늘에 황혼이 져 있는 걸 이렇게 보니까 마치 여기가 대한민국 안 같아요. 여기는 약간 넓은 모래 이게 언덕이 나오죠. 여기가 이쪽에서 뭐 족구도 하시고 뭐 이렇게 하실만 하시겠는데요. 이렇게 이제 서서히 바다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몇 발자국 안 나오고 뭐 한 2, 3분이면 해수욕장을 나올 수 있는 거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소나무도 예쁜 소나무가 이렇게 있네요. 두 그루가. 아직까지는 바다가 좀 잘 보이실 것 같으네요. 이렇게 빨갛게 황혼이 들어서 하늘이 구름하고 저 지평선하고 그리고 모래사장과 저 바닷물하고 멀리 띄엄띄엄 보이는 섬하고 참 그림이 너무 좋으네요. 제가 바다를 거의 매일 보다시피 하는데 매일 봐도 이렇게 좋아요. <laughs> 매일 봐도. 그리고 저기에도 펜션들이 있고요. 쭉 보시면 이게 다 불빛들이 이제 펜션들이고 영업장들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저기 끝까지 있죠. 그리고 모래사장도 이렇습니다. 모래사장도 되게 넓잖아요. 넓고 물이 나가면 이렇게 평평하게 나오는 게 이쪽 서해안의 특징이고요. 그래서 이제 가족끼리 안전하게 수영하실 수 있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그런 이제 해산물 채취 뭐 이런 것도 그런 체험도 할 수 있고, 뭐 소금 가지고 가서 맛조개도 잡고, 물이 나가고 나면 돌틈 사이에 있는 게도 잡고 조개도 캐고 뭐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거리가 굉장히 많아서 오시면은 즐길 거리가 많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워낙에 큰 해수욕장이고 유명한 해수욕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동인구가 많은 해수욕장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많이 와도 수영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해수욕장이 되잖아요, 해안이.
지금 저기 건물 3층, 4층짜리 건물 그 사이에 있는 조그만 조립식으로 지어진 저 하얀 건물이 매물이에요. 매물이고, 저게 이제 평수도 조그맣고 평수도 작고 이미 이제 그 잡종지로 돼 있으면서 계획관리 지역이고, 그리고 뭐 지하수하고 매점도 이제 그 매점 화장실 이런 게 샤워장 이런 것들이 지금 이제 그 건축물 대장으로 돼 있으면서 지금 합법적으로 건축 허가가 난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지금 지하수, 뭐 하수도, 뭐 정화조도 이미 당연히 묻혀 있죠. 화장실에 있으니까 정화조도 돼 있고 지하수도 돼 있고, 뭐 도로, 전기, 그 다음에 용도지역도 계획관리니까 뭐 숙박업소까지 다 가능하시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그 조그맣게 손쉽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그런 물건이라 제가 봤을 땐 괜찮아요. 그리고 이렇게 해수욕장에 접해 있는 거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작은 평수다 보니까 이런 거는 상업지로 이용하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뭐 길가 옆이고 저런 자리가 카페나 식당도 가능하겠죠. 뭐 펜션 숙박업소도 괜찮지만 카페, 식당 이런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해가 넘어가고 이런 오늘 하루 장렬했던 태양이 넘어가서 이렇게 여운이 길게 남아있는 이런 해수욕장에 서 있으면 춥지도 않고 이렇게 파도 소리만 들리는데 이런 시간이 참 좋은 것 같아요. 하염없이 앉아있고 싶은, 이곳에서 하염없이 앉아있고 이렇게 있고 싶은 이런 마음이 드는 그런 해수욕장입니다. 오늘 이거 보여드리려고 나왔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버튼 많이 부탁드립니다. 구독하신다고 돈 나가는 거 아니에요. 무료 구독이니까 거기 빨간 버튼 있어요. 요 영상 보시다 보면은 오른쪽에 빨간 버튼, 구독 버튼 누르시면 구독이 되시거든요. 그러시면 저의 새로운 정보들이 빨리빨리 알람처럼 떠요. 새로운 정보를 빨리 보실 수가 있으시겠죠. 그러시니까 구독 버튼 눌러서 많이 이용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